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아버지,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굳센 믿음을 주셔서 악한 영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귀한 말씀을 아버지 듣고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게 하시고 아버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아버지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도 정재갑 목사님과 또 최성원 목사님 성령의 불로 다 태워 주셔서 아버지 건강을 하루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도 아버지 주님의 이름으로 귀한 물질 드렸습니다.
아멘.
귀한 물질 아버지 이제 쓰인 곳마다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각 개교를 축복하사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늘 아버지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. 차고 넘치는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귀한 물길 드린 손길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